안녕하세요. 저는 대한예수교 장로회 합동측 충청노회 노회장 이효섭 목사입니다. 오늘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저희의 고장인 서천군을 소개할 수 있는 기회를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. 우리 서천군에는 여러 가지 자랑할 만한 것들이 많이 있습니다. 볼거리가 많이 있습니다. 우리 한국에서 가장 아름다운 서해의 낙조를 감상할 수 있는 서해바다의 장관이 펼쳐질 수 있는 곳이고요. 그리고 또 이 서천에는 역사적으로 유적지가 많이 있는데 그 중에서도 고려시대에 세워졌던 문헌서원이라고 하는 귀한 고서가 있고요. 그리고 또 먹거리가 풍부한 지역입니다. 평야와 산과 바다를 그리고 강을 겸하여 끼고 있기 때문에 어디를 가든지 우리 입맛을 돋굴 수 있는 맛있는 음식들이 산재해 있기도 합니다. 아무쪼록 우리 여러분들이 많이 서천을 찾아와 주셔서 함께 즐겁고 행복한 여행지를 누릴 수 있기를 소망해 봅니다. 대단히 감사합니다.